안녕하세요. 홍짐TV 홍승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블랙벳 제품 AK-7 모델의 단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옵션 포함해서 설치비 포함해서 500만원이 넘어가는 이런 제품인데도 단점이 없을 것 같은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어느 누구도 얘기해 주지 않았던 치명적인 단점들이 있습니다. 거의 2주 이상 지금 사용을 해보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 만족을 합니다. 저는 multi-arm, 스미스, 3D, free weight 모두 다 만족을 하면서 쓰는데 딱 한 가지 정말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. 예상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3D 스미스 머신이다 보니까 이 앞에 기둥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. 그리고 이 움직이는 거를 프리 웨이트나 2D 스미스 머신을 할 때는 이 핀 하나로 고정을 해서 이 앞 기둥을 고정을 하게 되는데, 문제는 이 핀을 꼽았을 때 이 앞 기둥이 엄청나게 많이 흔들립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핀을 꼽아서 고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소음이 있습니다. 소음뿐만 아니라 이 기둥 자체가 흔들림이 있어요. 이 부분은 구매하실 때 어느 누구도 얘기를 해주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구매하고 나서 사용을 직접 해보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AK7이라는 이 모델 자체를 구매를 생각하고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단점이 있다라는 거를 미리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한번 운동을 할 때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hanging leg raise를 할 때도 기둥이 살짝씩 흔들리면서 유격으로 인한 소음이 발생을 하고요. 풀업을 할 때도 hanging leg raise만큼의 흔들림은 적다 보니까 소음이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흔들림이 있습니다. 자, 일반적인 바벨로 프리 웨이트를 할 때도 이런 흔들림은 있습니다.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도 100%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방법도 같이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그 작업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. 전이랑 비교해서 hanging leg rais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소음도 많이 줄었고 이 앞 기둥의 흔들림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 핀 있는 부분에 밴드를 걸어서 밴드를 이렇게 뒤쪽으로, 자, 이렇게 최대한 뒤쪽에서 당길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. 그러면은 앞에 기둥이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쪽도 이렇게 고정을 해서 뒤쪽으로, 네, 이렇게 뒤에 볼트 쪽에다가 걸어 놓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AK-7의 치명적인 이 단점을 어느 정도는 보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일반 프리 웨이트라든가 머신 운동, 풀업, 딥스 모두 해봤을 때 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 흔들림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AK-7의 이런 단점에 대해서도 미리 알고 계시고 이렇게 개선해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면은 쓰시면서 좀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. 앞으로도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좋은 꿀팁이라든가 제품 리뷰 등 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